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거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고 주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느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예. 위가 있고 아래가 있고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이렇게 딱 구분해 놨는데 우리도 이런 구분을 따라야 됩니다. 세상은 모르는 비밀입니다. 세상은 땅이 전부지요. 아래가 전부지요. 여기서 죽, 나서 죽고 끝나는 줄로 알지만 예수님은 위에서 왔다. 하늘이다. 땅이다. 이렇게 딱 구분해 놓으셨어요. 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질문할 때 답변했습니다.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얼마나 귀합니까? 하늘에서 주셔야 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예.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주권. 그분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풍성하게 주심아 약속해 주셨어요. 아멘. 예. 그 다음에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오늘도 주님은 흥하고 나는 쇠하고. 예, 아멘. 교회는 흥하고 나는 쇠하고, 목사님은 흥하고 나는 쇠하고. 목사님이 뭐 흥해가지고 자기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교회를 축복하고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이렇게 축복을 가져가는, 축복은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이렇게 줄줄줄줄줄 나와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세요? 주의 종에게. 주의 종이 받은 것을 누구에게? 교회에게. 교회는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뭘 가져가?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영적인 것만 말씀한 것도 아니고 육적인 것만 말씀한 것도 아니고 영혼이 잘 돼야 육적인 것도 잘 돼요. 그 영혼은 하늘에 속한 것이고, 예, 땅에 속한 것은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거예요. 이렇게 둘이 하나 되고 하나가 둘 되고. 두 번째는 예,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다. 심부름꾼이다. 청지기다. 주님을 드러내는 사명을 가진 심부름꾼이다. 뭘 하든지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달고 살아야 돼. 설거지 하면서도 주님이 영광을 받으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도록. 아멘. 이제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흥하고 나는 쇠해야 돼. 내가 쇠할수록 주님이 흥해지는 거죠. 이것이 세상의 가치와 다릅니다. 세상은 잘나야 되고 있어야 되고 잘난 척 해야 되고 없어도 잘난 척 해야 되고 막 없는 것도 지어서 막 만들어내 가지고 우리 집에 금송아지가 백 개가 있는데 막 전에 나는 막 이렇게 했는데 맨날 옛날 얘기하면서 그럼 지금은 뭐예요? 지금이 중요하지. 맨날 옛날 이야기. 그것은 자기가 쇠해야 된다는 걸 모르니까. 앞으로 나가는 분들, 하나님이 주시고 이끌고 앞을 향해 가는 사람들은 과거가 중요하나 쇠해야죠. 잊어버려야죠. 주신 거 주실 것으로 충만하면 오늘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과거는 과거고 오늘이 중요하고 과거와 오늘을 통해서 내일을 바라보는 거죠. 그럴 때 필요한 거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증언합니다. 삼십일 절 삼십사 절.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그 논리와 그 겸손함과 예, 대단하죠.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뭔가를 정확하게 알고 했어요. 첫째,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다. 바리새인들은 몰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몰랐어요. 그분이 하늘에서 오신 분임을 몰랐어요. 정확하게 세례 요한은 압니다. 위에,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신다. 우리 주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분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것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정확하게 하늘과 땅, 위와 아래, 윗세상과 아랫세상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땅에 속해서 땅에서 났으니까 땅에 속하고 땅의 말을 하지만은 나는 위에 속했고 위에 있고 위에서 왔으니 위에서 본 것을 나는 너에게 얘기한다, 말한다. 그걸 못 알아듣는 거예요.
무슨 위에서 내려오냐? 무슨 그런 일이 있냐? 자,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에요. 하늘의 것을 말씀해 줍니다. 땅의 것과 다르죠. 이렇게 구분을 짓고 보면 신앙을 가진 분들은 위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늘의 말씀을 우리는 듣는 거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게 이해가 되는 거고, 그 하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 영생의 말씀, 영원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듣고 아멘하고 이해가 되는데 땅에 속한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하고 거듭나야 된다. 아멘. 아멘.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느니라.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귀한 하나님 말씀은 이 세상에 속한 말씀이 아닙니다. 위의 말씀입니다. 영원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 살면서 속 터질 일이 많죠. 못 알아들으니까. 안 통하니까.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속 터져. 아이고 속 터져. 왜 그렇게 못 알아들어? <laughs> 근데 이제 알아듣고 은혜 받고 막 박수 쳐주고 이런 분들 만나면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음, 주일날은 조금 우리가 딱딱하게 예배를 드려도 오후 성장반은 막 화기애애하잖아요. 그냥 주일날 예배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벽들이 다 무너지고 하늘에 속한 그 신령한 축복들을 같이 나누고 같이 보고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고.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가 됐으니, 어디서 나타났어요? 위에서 우리에게 나타난 거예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안고 예수님이 위에서 우리에게 나타났어요. 그분이 독생자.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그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왜 이렇게 위에 걸 강조하고 위에서 오셨다는 걸 강조하고, 나는 위에 것을 말하느니라. 위에 것을 받고 그 위에 걸 봐서 어, 우리에게 위에 것을 전해주신다 했어요. 그게 뭐냐? 그게 사랑이고 그게, 그게 생명이고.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그거는 땅에 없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 말씀은 땅에는 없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살리려 함이라. 살린다는 거는 그냥 그냥 살리는 게 아니라 이 생명 안에는 풍성한 힘이 있고 풍성한 능력이 있고 풍성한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그게 생명이니까. 생명의 말씀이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거는 생명이니까. 생명의 말씀이니까. 생명의 능력이니까. 생명의 영광이니까. 이걸 접하고 이걸 받고 이걸 내가 먹으면 힘이 나는 거죠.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거 가능한 거고 절망이 희망이 되는 거고 아무것도 앞에 안 보여도 우리는 이 힘을 받았어요. 무슨 힘이에요? 예수님이 주시는 힘. 그 힘은 뭘 통해 옵니까? 말씀을 통해 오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주셨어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신구약 육십육 권은 성령의 감동으로 됐고 이 감동은 능력이고 까만 글씨가 펼쳐져서 생명이 딱 말씀이 오는 순간 우리는 힘을 받는 거죠. 힘을 받는 거죠. 날마다 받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돼요? 살게 된다. 어떤 말씀으로 살아요? 위의 것으로. 땅의 것은 잠시 있다 없어지는 거지만 영원한 생명의 말씀, 한없이 부어주시는 생명으로 우리를 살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또 살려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생명과 은혜와 하나님의 속한 모든 것은 강력한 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에서 오셨다고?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다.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다. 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늘이 있다는 걸 저 공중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저 윗세상에 있다는 걸 내가 알게 되고, 저 윗세상, 이호야 윗세상에 있다에 그곳에 하나님 계신다에 그로부터 모르니까, 우리가 모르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야. 그걸 전해주기 위해서. 그곳에는 생명이 있어. 그 생명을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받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부모로부터 받은 생명은 언젠가는 떠나야 돼. 죽어야 돼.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받으면 우리가 영원히 살아. 영원히 살아. 죽지 않아. 그리고 순간순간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먹는 거죠. 그게 말씀의 떡, 생명의 떡. 힘들고 어려우면 성경으로 돌아가라. 힘들고 어려우면 예수님께로 가라. 예수님께로 간다는 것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늘 쳐다보고 예수님 할 수도 있지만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힘들거든 성경으로 돌아가라. 어렵거든 성경으로 돌아가라.
딱 펴면 말씀이 확 솟아오르죠. 안 온대요. 올 때까지 읽는 거예요. 이게 올 때까지. 설교 말씀 도둑 도둑. 성령께서 역사해서 우리에게 뭘 줘요? 생명을 줘요. 그 생명은 우리 힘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힘입니다. 돈으로도 살아가지만 돈을 무시할 수 없어. 건강으로도 살아가지만 건강을 무시할 수는 없어. 그러나 건강도 한계가 있고 돈도 한계가 있고 성공도 한계가 있는 걸 보잖아요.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아침 안개 같은 거예요. 그러나 위로부터 오신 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믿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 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그 생명의 말씀, 생명의 은혜를 받으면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는. 두 번째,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삼십사 절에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위로부터 삼십일 절에 오셨다 그랬어요. 그분은 뭐 하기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그 이유는 성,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걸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주는 거죠. 예수님은 이 말씀은 생명의 떡이다. 야, 예수님께서 이르실 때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 구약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지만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그래서 성찬할 때 예수님의 예, 뭔가 피와 살을 나누는 것도 되지만 말씀도 되는 거죠. 생명의 떡은 말씀입니다. 말씀. 아멘. <laughs> 그래서 생명의 양식이라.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생명의 떡이다. 이걸 먹을 때 우리가 힘이 나고 은혜가 되고 다시 일어서게 되고 지치고 피곤하다가 다시 일어서게 되고 실망하다가 또 일어서.
온갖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경험하나 말씀으로 이겨내는 거죠. 기도가 안 될 때도 말씀으로 은혜 받으면 또 기도가 문이 열리고 큰 장벽 앞에서도 예, 일어설 수 있는 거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오는 뭘로 살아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산다는 뜻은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힘이고 말씀이 희망이고 말씀이 축복이고 말씀이 영광이고 그 말씀을 먹어라. 사람은 떡으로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밥심으로도 살아야 되지만 밥심은 조금 있다 없어지는 거예요. 밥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주시는 말씀으로 산다. 힘들면 말씀을 주실 때까지, 생명의 떡을 주실 때까지 나가고 또 나가고 그것을 받고 또 일어서는 거죠. 그러면 또 힘이 나는 거지. 오해를 받아도 배신을 당해도 돈이 떨어져도 뭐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뭐든지 초월하고 뭐든지 능력으로 역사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고 말씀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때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 생명의 떡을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내게도 주시옵소서. 아멘. 얼마나 행복해요. 사람은 돈으로 산다. 매달려가지고 짤짤짤짤 매면서 얼마나 힘든 인생을 가요. 우리에게 돈이 없다 필요 없다가 아니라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적합한 적당한 예, 돈이 있어야 돼. 그래서 아굴이 기도한 자만에 얘기한 대로 너무 부해서 돈이 많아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면 안 되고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하면 안 되니까 먹고 살 적당한 것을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만 있다면 많은 물질도 주셔서 저 열방까지 보내고 마음껏 쓰임받고 마음껏 보내고, 그러나 많이 가지면 하나님을 모른다 할 수 있고 기도가 등한시되고 이제 새벽기도 안 나오기 시작하고 점점 점점 이제 멀어져서 하나님 모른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만 감당이 된다고 하면 돈도 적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전도하고 선교하고. 야, 보니까요, 전도하는데 참 특효약이 만 원짜리 하나에 오만 원짜리는 이건 더 특효약. 고목수련회 가가지고 두 자매가 애 하나를 이렇게 유모차에다 끌고 왔어. 그 위에 언니 같은데 엄마더라고. 그 엄마가 두 딸 데리고 그 큰 딸이 이제 응, 유모차에 싣고 왔어요. 몇 달 됐어요? 일 년 됐어요. 아, 이쁘네. 너무너무 이쁘, 진짜 이뻤어요. 아, 자, 우리들은 군목이고 이분은 뭐 예, 군종감도 했고 막 대령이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깜짝 놀랐어요. 군목이요? 그러면 군인 목사님이에요? 그래. 우리 시아버지가 목사님인데요. 그럼 야 이거 손주입니까? 그랬대. 그래가지고 우리는 보통 목사가 아니라 군에서 <laughs> 한참 하고 이제 만 원짜리를 꺼내서 탁 애한테 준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대. 아니 큰언니십니까? 그래서 자기가 어머니래. 왜 이렇게 젊으세요? 그래요. 오늘 막 젊다고 하니까 이쁘다고 하니까 막 손주한테 만 원도 주니까 제가 커피 사드리고 싶은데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만 원짜리. 전도의 사람의 그 답답한 그 안타까운 그 먼 길을 연결시켜주는 게 돈이에요. 그것도 만 원. 그 유명한 우리는 이제 커피숍을 갔으니까 그 뭐 숙소는 너무 비싸서 뭐 갈 수도 없고 멋있게 해놨어요. 갈 수도 없으니까 커피라도 마시고 갈까 그러다가 비싸니까 우리 커피도 마시지 말고 그냥 눈으로 보고만 가자. 그래서 둘러보고 갈 정도인데 거기 투숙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목사님이 만 원 줬다 하니까 와, 적당하게 쓸 수 있는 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적당하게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그 물질을 내게 또 주옵소서. 내가 우리 식구, 내 자식, 나만을 위해 쓰다 가면 얼마나 초라해요. 적당하게 쓸 수 있도록. 저는 돈이 필요하다, 있어야 된다는 주장입니다. 앞으로도 더 주시옵소서 주님. 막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인들도 나눠주게. 얼마나 좋아할까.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많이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도 주고 힘든 분들 주고.
생명의 역사를 우리가 받고 그걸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거. 말로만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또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 생명의 힘과 생명의 은혜와 생명의 능력이 이제 이번 수능에도 나타나기를 축복하고 우리 아이들이 그 부분에 눈이 열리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힘이 필요한데 말씀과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다음 내일은 성령님이시다. 삼십오 절에 삼십사 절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할 그러니까 말씀 주시고 뭘 주셨어요? 성령을 보내. 이 둘이 함께 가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님이 함께 가는. 한량없는 말씀, 한량없는 성령님을 주셨어요. 성령님은 보혜사 우리를 지키고 우리와 함께하고 오늘 또 미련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인데 한량없이 주신다. 아멘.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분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다. 이분은 하늘의 말씀을 가지고 오셨다. 그런데 말씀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실 성령님도 한없이 부어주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